오늘이에요, 에이브. 내 모든 꿈이 이루어지는 날이라고요.
성공하려면 뭘 명심해야 한댔죠?
절대 실수하지 마라.
아우, 못 보겠다. 근데 너무 궁금해.
라팡 삼촌과 아빠가 어둠의 햄스터를 찾으러 갔다가 뭐야, 널 찾은 건 기적 같은 일이었지.
그런 괴물이랑 같이 앉은 걸 누가 볼까 무섭다.
다들 날 비웃는다고요.
쟤한테 뭘 기대해? 쟨 닭이나 다름없어.
아니야, 거의 토끼지.
닭이야.
토끼.
주인님을 응원하는 것 같지 않나요? 닭, 토끼, 닭, 토끼, 닭.
내가 어둠의 햄스터를 찾아서 가져간다면 아빠는 왕립 모험가 협회 가입을 허락해 주실 거예요.
가이드 찾아? 난 메그라고 해. 내가 디딘 자리만 따라오면 괜찮아.
어, 어쩔 수 없네요.
따라오세요.
가라앉고 있어! 안 돼! 도망쳐요!
잡아라!
조심해!
우린 모두 각자 다른 모습으로 태어났어. 그 모습을 어떻게 볼지는 자신의 선택이야. 그 다름이 우리를
특별하게.
그럼 출발! 아, 설마 또야?
너 날아다니는 토끼를 본 적 있어?
날개도 있어?
나는 못 난다고!
날 수 있잖아!
어, 맞지? 못 난댔잖아!